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가 최근 공유한 테슬라의 슈퍼컴퓨터 클러스터 도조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과 2024년에 엔비디아 제품에 얼마나 많은 비용을 지출할 예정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최근 테슬라가 올해 엔비디아 제품 구매에 약 30억 달러에서 40억 달러를 지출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자사의 AI 슈퍼컴퓨터를 위한 강력한 하드웨어를 확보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테슬라는 현재 도조라는 자체 슈퍼컴퓨터를 개발 중인데요. 이는 궁극적으로는 엔비디아의 하드웨어 의존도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엔비디아의 H100 칩을 사용하여 자율주행 시스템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텍사스 기가팩토리 확장이 완료되면 이곳에 5만 개의 H100 칩이 배치될 예정입니다. 머스크는 테슬라의 훈련 컴퓨팅이 필요한 양은 상대적으로 적지만 자율주행 시스템의 추론 컴퓨팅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왜냐하면 추론 컴퓨팅은 차량의 규모가 커질수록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 차량이 1억 대에 도달하면 AI 하드웨어의 최대 전력 소비는 약 100기가와트에 이를 것이라고 합니다. 반면 훈련 전력 소비는 5기가와트 미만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머스크는 도조가 엔비디아를 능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이는 어려운 목표이지만 성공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합니다. 도조가 충분한 양으로 생산된다면 테슬라는 엔비디아 하드웨어보다 자사 슈퍼컴퓨터를 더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도조 슈퍼컴퓨터와 엔비디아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테슬라가 앞으로 어떻게 AI 컴퓨팅의 판도를 바꿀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